저는 오늘 기구한 운명의 한 여인이 가장 불행한 처절한 삶의 밑바닥에서 몸부림치던 한 여인을 소개하면서 이 여인이 이스라엘 민족을 일으킨 가장 웅대하고 가장 명문 가문 중에 가문으로 만들어낸 돌에 맞아 죽어야 될 여인이었는데, 이 여인이 가장 존경받는 이스라엘 민족 역사에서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한 여인이 오늘 본문 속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저는 룻기서를 소개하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갔습니다. 한국 교회는 기독교인 수가 점점 줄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하나님의 통제를 받기 싫어서 세상으로 간 사람이 있고 또 타 종교로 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타 종교로 간 이유 중에 하나는 교회에서 강요한, 아니면 교회에서 가르치는 이런 것을 듣지 않아도 우상 앞에 마음대로 절할 수 있고 제사 지낼 수 있고 술 마실 수 있고 담배 피울 수 있으니 세상 것을 엔조이하면서도 적당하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가장 힘들고 어려운 환경인데도 끝까지 오늘 빌립보서 2장 6절에 근본 하나님 본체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 성도가 오늘 이 시대 본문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 사람 한 사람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문 가문을 만들어내는 오늘 본문 속의 축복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소망을 품고 마치 암탉이 알을 품듯이 그러한 마음을 품으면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저는 간절하게 전합니다. 룻기서는 제목 이름 그대로 룻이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오늘 나오미라는 한 가정이 있었는데 이 나오미 가정에는 엘리멜렉이라는 남편이 있었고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룻기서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베들레헴이란 뜻은 떡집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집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말씀의 집. 이곳에 흉년이 왔습니다. 흉년은 두 가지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육적인 흉년이 있고 영적 흉년이 있습니다. 교회 생활은 전부가 영적인 생활입니다.
오늘 교회 안에 들어오셔서 흉년을 만나보신 적이 없습니까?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에서 시험이라는 것이 왔습니다. 이것은 분명 영적인 흉년입니다. 교회 아니지만 내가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될 사람을 가까이 했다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가는 사람들이 또한 있습니다. 사람과의 부딪힘, 여러 가지 영적인 흉년을 경험합니다. 흉년이 와서 그들은 베들레헴을 떠났습니다. 모압이라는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에는 나오미라는 여인이 한 가정에서 가장처럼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멜렉이라는 남편은 이름만 등장하고 모든 일을 주도하는 이 가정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사람은 나오미입니다. 이러한 사실로 미뤄봐서 이 나오미, 그 가정의 아내이면서 어머니인 이 나오미가 가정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모압이라는 곳은 어떤 곳일까요? 베들레헴에 있던 사람이 모압으로 떠나갔습니다. 모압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그곳이 어디일까요? 나오미가 선택했던 이 모압, 이곳은 창세기 19장 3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소돔을 유황불로 태우실 때에 이곳에 살고 있던 롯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롯은 황급히 두 딸과 함께 굴속으로 피신을 했습니다. 굴속에 피신을 했을 때에 장성한 두 딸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우게 했습니다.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우게 했던 이 두 딸은 아버지와 동침을 하게 됩니다. 근친상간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창세기 19장 37절에는 롯과 큰딸 사이에 태어난 아들이 모압이라는 아들입니다. 둘째 딸 몸에서 태어난 아들은 암몬이라는 그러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이들이 모압 민족의 시조가 되었고 암몬 민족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3장 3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는 이 모압과 암몬 사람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성경 말씀은 에스겔 25장 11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압에게 벌을 내리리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압이라는 곳은 또한 거대한 우상들을 섬기는 곳이었습니다.
믿음 안에 살고 있던 나오미 가정이 흉년을 만나서 그들은 모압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 모압에 가면 그곳은 하나님이 안 계신 곳입니다. 바로 이 세상이 모압 같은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 생활에서 시험을 만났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찾아오는 시험을 견디지 못해서 모두가 다 모압으로 이주해가는, 교회를 떠나가는, 하나님의 품을 떠나가 버리는 이러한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나오미 생각에는 흉년을 피해서 가면, 모압 땅에 가면 흉년이 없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전혀 예기치 못했던 엄청난 비극이 이 가정에 찾아왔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압으로 떠나간 그들은 모압에 정착한 지가 10년이 지난 즈음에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말론과 기룐 두 아들이 모압 여인들과 결혼은 했는데 두 아들이 아버지 뒤를 따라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이제 잘 살아보겠다고 생각하고 모압으로 선택해 갔던 나오미는 남편이 세상을 떠났고 두 아들이 세상을 떠남으로 이제 남은 것은 나오미 혼자였습니다. 나이는 들어서 벌써 그에게는 백발이 성성했습니다. 더 이상 자신은 모압에 살아야 된다는, 이곳에 살아야 된다는 존재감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가진 재산이라고는 한 푼도 없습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도 기다리는 사람이 없습니다. 반겨줄 사람이 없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대를 이을 수 있는 자식이 없습니다. 이 사람은 결국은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 할 때에 이 나오미에게 남은 사람이라고는 식구는 두 며느리였습니다. 두 며느리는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두 며느리에게 나오미가 다음 같은 말을 합니다. 나는 이곳에 와서 남편을 잃었고 두 아들을 잃었으니 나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늙었으니 나는 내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 한다. 그러니 너희들은 너희들 이제 살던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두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그래도 따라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나오미 시어머니가 완강하게 두 며느리가 따라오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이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룻기서 1장 15절 말씀을 보면 첫째 며느리인 오르바는 성경은 이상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친정으로 돌아갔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이해가 될 텐데 그의 다른 섬기던 신들에게로 돌아갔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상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가는 그 사람들 가운데 이 오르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둘째 며느리 룻에 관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룻기서 1장 14절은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며느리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쫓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글에는 붙쫓았더라, 의미를 잘 이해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런데 원어에는 이 붙쫓았더라는 이 의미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다바크라고 그렇게 이 원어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다바크라는 원어의 의미는 어떤 것이냐면 눈물로 간절하게 애원하며 매달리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붙잡고 늘어지다, 간절하게 사정하다, 이런 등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며느리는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둘째 며느리 룻은 눈물로 애원을 하면서 자신을 베들레헴으로 데려가 달라고 애원하고 있습니다. 매달려서 늘어지듯이 사정사정하고 있습니다. 룻이 왜 베들레헴으로 가려고 할까요? 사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압은 어떤 곳이냐면 대단히 불행한 민족입니다. 이들은 이방인들입니다. 베들레헴에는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비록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그 당시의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은 대단한 우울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전 민족 가운데서 지금 현존하는 전체 민족에서 역사적으로 가장 우울감이 뛰어난 사람들이 바로 이 유대인들입니다. 어느 정도로 이 사람들은 우울감을 가지고 있느냐, 민족의 우울감, 나는 유대인이라는 이런 대단한 우울감을 가지고 있는 것을 단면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한 사건을 예를 든다면, 고대 유대인들은 사막을 여행을 할 때에 그들은 먼 길을 가야 하기 때문에 식량을 준비를 합니다. 그런 대개가 그들은 양식이 빵을, 불에 구운 빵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런 바람이 통풍이 잘 되는 바구니를 그릇으로 만듭니다. 그런데 그 그릇이 어떤 그릇이냐면 마치 소쿠리 같은데 우리가 연상을 한다면 호리병 같은 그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쿠리같이 어떤 식물성 이런 줄기로 짠 것인데 이 입구는 사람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갈 만한 그런 입구에 밑에가 펑퍼짐한 이런 소쿠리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이 유대인들은 이방 민족 사람들을 개라고 했습니다. 짐승 취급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여행을 할 때 이방인들이 자신들이 먹는 빵, 이런 식량을 보기만 해도 부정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만큼 자신에 대한 우월감이 강했던 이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베들레헴 이곳으로 가는 모압 이방인은 누구 손에 죽을지 모릅니다. 율법에 의하면 허락 없이 자신의 땅을 이방인들이 들어올 때는 돌로 쳐서 죽여야 하는 이런 율법이 만들어진 적이 있습니다. 분명 룻은 이방인이며 이방인 중에 이방인입니다. 그들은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여호와의 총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감히 하나님의 거룩하신 땅에 이 룻이 그 땅을 밟았다가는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런데 가려고 합니다. 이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가려 할 때에 이 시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탐이나서 따라가려 했을까요? 나오미 시어머니는 무일푼입니다. 나이는 많아서 고령입니다. 이 가정에는 대를 이을 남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소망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곳에 가는 것은 절망입니다. 이 젊은 여인 룻은 자신의 고국 친정으로 돌아가면 일가 친지가 있을 것이고 부모님이 있을 것이며, 그리고 그는 다시 재혼을 해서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 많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가는 이 룻이 베들레헴에 가는 것은 한 번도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곳에 가면 분명 룻은 시어머니를 봉양을 해야 되는 이러한 부담을 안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곳을 가려고 합니다.
도대체 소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왜 이곳을 룻은 선택을 할까요? 성경은 이 사실에 관해서 한마디로 강조하는 내용이 룻기서 1장 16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룻의 고백을 소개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이 여인 입에서, 이방 여인 이 여인 입에서, 우상을 섬기던 여인 입에서 고백하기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룻기 1장 16절의 마지막 내용이 어머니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이 누구신가요? 빌립보서 2장 6절에 근본 하나님 본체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히브리서 1장 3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가리켜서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가 되십니다. 또 본체의 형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룻이 베들레헴을 선택하는 것은, 나는 그 베들레헴을 가는 것은 돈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명예 때문에 쫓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부귀영화를 쫓아가는 것도 아니고 세상 목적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 그곳에 가면 내가 많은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누구 손에 맞아 죽을지 모르는 그런 자리라 할지라도 그곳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마음대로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곳이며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곳이기에 나는 내 신앙의 자유를 찾아갑니다. 모압 땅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여인은 바로 살아있는 순교자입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가는 이 룻의 모습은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모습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는 여러 가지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인생의 목표는 다 다릅니다. 각자의 인생의 목표는 자신들이 정할 것입니다. 그러나 돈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국 그 돈을 가졌을 때 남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땅을 떠나는 일밖에 남지 않습니다. 시간이 많지가 않다는 사실입니다. 하루아침에 거금을 벌 수는 없습니다. 평생을 돈 벌기에 혈안이 되어서 그 돈을 모았더니 이제는 이 땅을 떠날 준비를 해야 된다는 절박한 그 현실 앞에서 인생을 내가 잘못 살았다는 그런 후회스러운 그러한 고백을 듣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명예를 쫓아갑니다. 명예를 쫓아갔더니 너무나 허무해졌습니다. 이 세상은 어떤 세상 것을 꿈을 목표로 해서 달려갈지라도 막상 그 자리에 섰을 때는 남는 것은 허무밖에 없습니다.
오늘 베들레헴을 찾아가는 룻, 이 여인은 분명 오늘 이 시대에 끝까지 이 시대에 남아있는 오늘 현장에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세상길로 갔었고 타 종교로 옮겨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가 오늘 이 시간 끝까지 남은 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내게는 돈보다도, 내게는 이 땅의 명예보다도, 이 땅의 어떤 하나님 목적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분명 이 길 가는 것은, 그것은 주님이 지고 가는 십자가의 길은 분명 내게는 많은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오늘 끝까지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오늘 룻 같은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룻이 바로 누구입니까? 그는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수많은 위협과 두려움이 그곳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추수가 끝난 후에 다른 사람의 밭을 다니면서 이 젊은 여인이 보리삭을 줍습니다. 그리고 이 룻은 그 시어머니를 극진히 봉양을 했습니다. 룻이 시어머니를 향한 이 사랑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하나님이 아닌 룻의 고백은 나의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분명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룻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봉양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어느 날 보리삭을 줍다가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유력한 자라고 했습니다. 이 유력한 자, 이 사람이 바로 보아스입니다. 그 지역에서 대단히 덕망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나오미를 보면서, 그리고 그 며느리 룻을 볼 때 이방인인데, 돌에 맞아 죽어야 될 여인인데, 이 여인을 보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에게 사랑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드린 이 말씀을 들을 때에 가상의 인물로 생각하십니까? 증언하겠습니다. 룻기 4장 17절에 보아스와 룻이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아들은 이름이 오벳입니다. 오벳이라는 사람은 장성한 후에 또 아들을 낳습니다. 그 이름이 이새입니다. 이새가 장성한 후에 아들을 낳았는데 바로 다윗이 태어났습니다. 이 다윗은, 룻에게는, 다윗이 룻을 볼 때는 정조 친할머니입니다.
가장 기구한 운명을 살아왔던 이 룻이 전혀 자신이 베들레헴에 가면 맞아 죽을 줄 알고 갔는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갔는데, 이 여인에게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이 기다렸는데, 바로 이 여인을 통해서 태어난 이 다윗, 그 혈통은 이스라엘 민족 역사에 수많은 왕들이 배출되었습니다. 왕족 가문을 이루게 됩니다. 이 왕족 가문을 이루게 된 배경에는 룻이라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기구한 운명의 여인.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이 힘드십니까? 지금 무엇인가 소망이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망을 경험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러나 끝까지 예수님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 내게는 하나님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우리 예수님이 계시니 나는 주님만 보고 갑니다. 오늘 룻과 같은 앞으로 내게 닥쳐올 어떤 위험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밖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마음껏 예배하게 하시고 마음껏 기도하게 허락하신 하나님, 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 나는 왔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에 말씀하기를 아버지께서는 예배자를 찾으시는데, 오늘 현장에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룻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 내용은 예수님의 혈통에 관하여 육의 혈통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유대의 혈통에 남자들만 들어가는 족보에 마태복음 1장 5절에 룻이라는 여자가 당당하게 유대인 족보에 이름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것은 가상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역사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분명 현존했던 역사의 인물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 명문 가문을 이어가는 이 시대에 다윗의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손자인 이 다윗은 바로 정조 할머니 룻의 DNA, 영적인 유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유전자를 가지고 있을까요? 이 룻은 어떤 열악한 환경에도 전혀 신앙이 흔들리지 않았던 절대적인 순교자적인 이런 신앙을 가졌던 그 할머니 룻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이 다윗을 소개하겠습니다. 시편 16편 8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내 앞에 항상 모심이요. 그렇게 말하면서 그가 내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사람은 가장 어려운 환경에서 도망다녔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 선택받고 난 후에, 지명받고 난 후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나이 30세의 왕이 되기까지 이 사람은 엄청난 시련을 겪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환경에서도 이 사람 고백은 어떤 고백입니까? 내 앞에 항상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항상 내 앞에 내가 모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오른쪽에 그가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전혀 요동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고 난 후에 그가 고백할 때는 이제는 내가 왕이 되었으니 신앙이 좀 더 나태해질 수가 있고 기도가 거쳐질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30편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모든 일이 잘 될 때에 그가 고백하기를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그렇게 말하면서 영원히 영원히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사람은 고난이 올 때나 범사가 형통할 때도 그런 전혀 흔들리지 않는 절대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신앙의 유전을 누구를 통해서 물려받았을까요? 그 친정조 할머니 룻을 통해서 그는 이어받았습니다. 분명 우연히 아니면 갑자기 무슨 일이 잘 된다고 말하시면 안 됩니다. 영적인 흐름이 좋은 룻 같은 신앙을 가진 조상 부모님을 두었을 때에 그 조상을 둔 이 가정에는 반드시 그 손자가, 오늘 이 다윗이 그런 좋은 신앙의 유전자를 받았듯이 오늘 여러분 가정이 이러한 가정이 되십시오. 요한복음 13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따라하십시오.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우리 주님은 포기가 없습니다. 한번 선택된 사람 끝까지 주님은 지키시고 사랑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바로 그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